순환. 자, 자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처음 어, 방문 드려야 되겠죠. 도착을 해서 제가 어, 스텝, 스텝 원이 끝났습니다. 스텝 원은 어, 다들 아시다시피 한 십오 분 정도 그분한테 간단하게 그분이 어떤 일을 하는지 듣는 거고요. 두 번째 스텝 투를 설명드리는데 스텝 투는 어, 세 가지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자, 대표님, 대표님, 스텝 투는 세 가지 부분으로 나눠져 있고, 어, 첫 번째는 그 저기 대, 어, 세 가지 약속. 네, 세 가지 약속이 있는데, 어, 스텝 투는 어, 세 가지 약속이 있는데 대표님한테 세 가지, 비엔아이를 하시, 하시려면 세 가지 약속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 첫 번째가 출석 규정입니다. 비엔아이는 굉장히 강력한 출석 규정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대표님? 비엔아이는 대표님 장기적 대답을 좀 해주시면 예. 장기적인 신뢰관계를 형성하는데 신뢰의 첫걸음이 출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출석을 하지 않으면 어, 대표님이 어떤 일을 하시는지 성실한지 이런 걸 알 수 없기 때문에 출석은 비엔아이에서는 굉장히 아주 중요한 약속 중에 하나입니다. 출석은 어, 육 개월에, 어, 누적 육 개월, 최근 육 개월이죠. 최근 육 개월에 세 번까지는 결석이 허용됩니다. 그 결석은 겨, 결석을 해도 된다 이런 말씀이 아니고 갑작스러운 일이 있으시겠죠. 대표님 아침에 일어났는데 설사가 계속 나와. 아이가 갑자기 아파. 그러면 출, 저기 회의에 조찬에 참석하시기 힘드시겠죠. 그런 돌발적인 상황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세 번의, 어, 결석을 세 번까지는 허용을 해드린다. 또한 육 개월간 세 번의 대리인을 쓸 수가 있습니다. 대리인이라는 거는 아까도 말씀드렸죠. 돌발적인 상황이라고. 대리인은, 어, 대리인을 쓸 경우에는, 어, 출장이나, 어, 뭐 갑자기 해외 출장이나 그날 워크샵이라든가 이렇게 꼭 피치 못해서 나오지 못할 상황이 예상되는 경우가 있으시죠. 그럴 경우 육 개월에 최근 육 개월에 대리인을 세 명까지 보낼 수 있습니다. 대리인은 어떤 분을 보내시냐면, 어, 이 비엔나에 초대를 하고 싶은데 이분은 이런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이런 분들을, 어, 대리인으로 부르시면 굉장히 좋습니다. 또한 대리인으로 부르면 안 될 사람들은 가족들이나 뭐 이렇게 와서 대표님 대신해서, 어, 대표님의 사업을 설명해 주실 수 있어야 되는데 그게 안 되시는 분들은 대리인으로 좀 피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대표님 제가 설명드린 대로, 어, 출석 규정이 굉장히 강력한 출석 규정이 있는데 대표님은 그러면 이 출석 규정을, 어, 지킬 수 있는 점수를 준다 그러면 나는, 어, 때려 죽여도, 아, 때려 죽여도는 출장이 너무 많아.
여행도 좋아하고 그래서, 어, 출석 규정을 잘 못 지키겠다. 그러면 일 점. 나는 진짜 아파가지고 아파도 뭐 진짜 걸을 힘만 있으면 나오겠다. 그럼 십 점. 대표님은, 대표님이 생각했을 때 대표님 몇 점 정도가 되실까요?
저는 한 구 점 오 정도.
구 점.
예.
어, 그러면 영 점 오는 왜 빠졌을까요?
어, 해외 출장이 예, 단체로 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해외 출장이. 그럴 때는 대리인을 불러주시면 좋을 것
예, 예.
두 분 개인기 쓰지 마시고 그냥 대본대로 해주세요.
같습니다.
대본대로.
알겠습니다. 제가, 제가 대본을 안 보는 걸로 유명해서 지금 저 대본을 하나도 안 봐가지고 죄송합니다. 자, 두 번째, 두 번째 약속이 있습니다. 어, 뭐 이거 잠깐 설명드리면, 설명드리면 칠 점 이하인 경우에는 왜 그런지 한번 물어보시고, 어, 오 점, 육 점, 뭐 사 점 뭐 이렇게 되면 그 자리에서 일어나시면 돼요. 저는 그 자리에서 일어난 적이 있습니다. 그냥 아, 예, 그러시면은 더 이상 진행을 안 하셔도 될 것 같다고 하고 일어난 적이 있어요. 근데 뭐 이거를 계속 이야기해서 점수를 올리거나 그런, 저도 그런 적은 있지만 그런 적 안 하셨으면 좋을 것 같고, 자, 두 번째 약속은 트레이닝입니다. 비엔아이는 멤버들에게, 어, 멤버들에게 자신의 사업을 잘 설명하고 다른 멤버에게 도움을, 도움이 되는 referral을 찾는 능력을 기르는 것은 챕터의 모든 멤버들이 사업을 함께 키우는데 매우 중요합니다. 대표님, 이런 능력을 키, 키우기 위해서는 멤버들은 최소 세 달에 한 번은 비엔아이에서 제공한 트레이닝에 참가합니다. 두 달로 정정하겠습니다. 최소 두 달에 한 번은 참, 참석합니다. 만일 멤버가 트레이닝에 참석하지 않을, 않는 것을 용인하는 챕터가 있다면 그 챕터는 비엔아이 멤버들이 비엔아이에 투자한 시간, 신뢰도, 돈을 잃게 하는 것입니다. 어, 비엔아이의 각 챕터는 트레이닝 출석에 대한 목표를 정할 수 있습니다. 어, 이 약속이 중요, 이 약속의 중요성이 동의하는지, 그 얼마인지 물어보면, 어, 대표님, 그 시스템을, 비엔아이 시스템이 어떠신 것 같으세요?
짜임새가 좋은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이 좋은 시스템을 배우지 않으면, 배우지 않으면 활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비엔아이 삼십삼 년의 노하우로 트레이닝 시스템을 잘 적용할 수 있게끔 트레이닝, 어, 부분이 잘 확대되어 있습니다. 그거를 대표님 최소 두 달에 한 번씩은 저희가 가서 교육을 받아서 이 시스템을 잘 활용해서, 어, 우리 챕터에 모든 분들과 이렇게 화합이 잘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돼 있는데, 대표님은 트레이닝을 받겠다라는 점수가, 어, 나는 고등학교 이후로 공부를 해본 적이 없다. 일 점. 나는 이런 교육을 잘 받아서 시스템을 활용하는데, 어, 굉장히, 어, 잘 적응돼 있다. 그럼 십 점. 그러면 대표님은 몇 점 정도나 되신다고 생각하시나요, 본인이?
예, 저는 십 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십 점. 아우, 대단하십니다. 앞으로 좋을 것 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열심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세 번째 약속은 기여와 참여입니다. 비엔아이는 다른 멤버들에게 기여와 참여, 기여와 참여를 하는 것을 우리 모두에게 비즈니스를 키운다는 것은 비엔아이에 참여하는 긍정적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 꼭 필요합니다. 주간 미팅에서 다른 다음 세 가지 방법으로 기여가 됩니다. 첫 번째는 referral입니다. Referral, 즉 소개죠. 다른 분들에게 내가 어, 어, 다른 분 따, 사업에 내가 알고 있는 지인들, 필요한 사업이 있는 분들을 소개시켜 주는 거죠. 그게 첫 번째 referral, 첫 번째 기여고요. 두 번째 기여가 어, visitor 초대입니다. 대표님이 지금 오셨다시피 이렇게 누군가의 초대, 초대로, 어, 도진우 원장님 초대로 오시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오신 자체가, 어, visitor로 오신 자체가 어, 우리 멤버들에게는 기여다. 어, 소개, 어, 기여 활동이다. 세 번째 그 기여가 추천장입니다. 추천장은 어, 추천장 잠시 추천장 쓰는 방법을 말씀드리면, 추천장은 다른 양식이 굳이 필요한 양식이 있는 게 아니고 어, 챕터에 방문해, 어, 조찬에 왔을 때 뒷면, 이런 에이포지 뒷면에 추천장이라고 쓰시고 그분이 어떤, 어떤 어, 문제를 해결해 줬는지 작성해 주시고 대표님 이름과 감정을 적어 주시고 이름 사인을 해주시면 추천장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그거를 어, 기여 발표하는 시간에 발표를 하시죠. 이 추천장은 굉장히 중요한 게 활용도가 되게 많습니다. 예를 들어 어, 제가 산부인과에 에, 병원에 의료기를 납품한다, 납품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면 그냥 병원에 가서 나는 이런 의료기를 한다라고 하면 잘 먹히지 않지 않습니까? 힘들지 않겠습니까? 근데 어, 옆에 있는 다른 성형외과, 피부과 원장님들이 저한테 뭐 이런 걸 추천장을 받았다 그러면 어, 이, 이분한테 이런 의료기기를 쓰니까 너무 좋더라 라는 추천장이 있으면 그분한테 굉장히 신뢰도가 쌓입니다. 즉, 네, 알겠습니다.
대표님 대본에
꼭 전달해 드리고 싶어서. 즉, 이 추천장이 굉장히 파워풀한 힘이 있다. 이것 또한 우리 챕터에 어, 활동하시면서 기여가 됩니다. 어, 세 가지 기여와 두 가지 참여가 있다고 했는데 첫 번째 기여가 referral, 두 번째 기여가 visitor, 세 번째 기여가 비-, 추천장입니다. 두 가지 기여는 첫 번째로 one-to-one 미팅이 있습니다. 어, 저희 챕터 멤버들은 어, 서로 어떤 일을 잘 하는지 알 수 있게끔 어, 두 시간의 시간을 두고 one-to-one 미팅이라는 걸 합니다. 그냥 조찬에 나와서 사십 초 동안 저분이 어떤 일을 하는지를 듣는다고 해서 저분이 진짜 어떤 일을 하는지 빨리 알 수 없기 때문에 one-to-one 미팅을 진행을 하고, 또한 두 번째로는 트레이닝이 있습니다. 트레이닝은 대표님 아까 두 번째 약속의 트레이닝을 제가 설명을 드렸죠. 그리고 또 이 그 참여에 트레이닝이 나왔습니다. 그 이유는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러면 제가 약속을 하나 받겠습니다. 대표님, 저희 챕터에서는 매주 적어도 두 건의 referral, 매주 적어도 두 건의 referral, 한 번의 one-to-one, 그리고 한 달에 한 명의 visitor를 모시고 오는 걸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대표님, 이걸, 이 시스템을 활용하시기 위해서는 이 정도는 노력해 주시고 저희 멤버들 지금 그렇게 노력하고 있으니 대표님이 어, 이 기여와 참여를 설명을 듣고 저희 챕터의 목표를 어, 이행을 한번 해보시겠다. 점수를 준다 그러면 나는 뭐 일 점부터 십 점 정도 중에 몇 점 정도나 가능하실 것 같습니까? 이건 그냥 대표님의 생각이신 거예요.
예, 구 점 정도.
구 점 대단하십니다. 자, 세 가지 약속을 꼭 기억해 주시고 이거를 어, 이행할 수 있도록 저희도 도와드릴 거고 대표님도 노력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세, 마지막으로 대표님한테도 어, 저희가, 저희가 대표님이 저희 챕터에 도움이 되고 저희도 대, 대표님한테 도움이 되려고 이제 인터뷰를 온 거니까 어, 대표님이 알고 계신 인맥 한 사십 명 정도를 이 사십 인 리스트에 적어주시면 저희가 대표님을 저희 챕터로 받는데 어, 그 받, 받을 건지 말 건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사십 인 리스트는 어떤 분들을 주로 쓰시냐면 대표님이 이 비엔아이를 느낀, 지금 느끼신 그대로 어, 누군가를 초대했으면 좋겠는지를 지금 생각나시는 분들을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적어주시죠. 네. 아, 예, 됐습니다. 이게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시기 때문에 한 다섯 분만 받으, 적어주시고, 어, 사십 명을 다 채워주셔서, 어, 오늘 내로 저에게, 어, 전송해 주시면 제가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게 여기까지가 스텝 투고요. 스텝 쓰리로 넘어가면 제가 바로 시간 관계상 스텝 쓰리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스텝 쓰리로, 어, 대표님들 가지고 계신 멤버 규정 확인서 한번 펼쳐보시면 음, 낱장으로 멤버 규정 확인서가 있습니다. 어, 예, 다 펼치셨나요? 펼치셨나요? 멤버 규정 확인서를 설명드립니다. 어, 한번 쭉 한번 같이 읽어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저기 대표님이 읽게끔 도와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또한 후보자 지원서 가지고 계시면 후보자 지원서 뒷면을 한번 펼쳐봐 주세요. 후보자 지원서 뒷면에 상단에 윤리강령이 있습니다. 시간 관계상 멤버 규정 확인서는 한 장을 떼어드리니까 하지만 꼭 윤리강령은 같이 재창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인터뷰 때. 어, 제가 같이 한번 읽어드리도록 읽어 지금 시간 관계상 오늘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넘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멤버 규정 확인서까지 사인을 해서 한 장을 떼주시고, 그리고 인터뷰 후 확인 절차 확인서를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 그, 뭐, 비용은 두 가지 방법으로 어, 납부를 하실 수가 있고, 어, 첫 번째 비용 설명드리면, 어, 후보자 지원서 제일 상-, 하단에 나와 있을 겁니다. 어, 이 비용은, 어, 참가비 팔십만 원, 또한 첫 해 입회비 십만 원을 포함해, 포함하고 이 금액에 부가가치세가 포함되면 구십구만 원이 첫 해 참가비로, 어, 지불을 해야 되는 금액입니다. 비엔아이 참가비로 지불을 해야 되는 금액이고, 또한, 어, 꼭 설명드려야 될 게, 어, 각 챕터별로 금액은 다르지만, 어, 챕터 관-, 참가비가 또 발생을 합니다. 식대를 포함해서 운영비가 발생하는데 그 부분도 설명을 이 시간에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그 옆에 공란에, 공란에 후보자 지원서 공란에, 어, 언제까지 입금하실지, 저희가 계속 주기장창 기다릴 수 없으니 언제까지, 어, 입금 가능하신지 사십팔 시간, 이것도 사십팔 시간 이내에, 어, 입금하실 수 있는 시간을 언제까지 입금하겠다라는 거를 메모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메모를 해주시고, 그리고, 어, 절차 확인서에, 어, 첫 번째, 어, 입금, 저희 내셔널 오피스에 그냥 입금하시는, 신한은행 계좌로 입금하시는 방법과, 두 번째 카드로, 카드로 전화를 해서 카드 번호를 불러주면 카드 결제가 가능하시다. 또한 이건 뭐 컨설팅 비용으로 법인 뭐 비용이, 어, 법인이나 사업자 비용이 처리가 된다라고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인터뷰에 사인을 꼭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그 바로 밑에 보시면, 바로 밑에 보시면 승인이 거절됐을 시 삼 일 이내에 환불 조치된다는 내용도 꼭 설명을 드리고 사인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파트 쓰리까지 설명을 다 드렸고, 혹시 질문사항 있으시면.